지난 시간에 소수가 왜 필요한지, 소수를 가지고 수를 분해하면 약수를 빠짐없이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로 큰 숫자를 한번 소수로 나눠보고 약수를 직접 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백사십과 천오백삼십육 이 두 수를 소수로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숫자를 소수로 분해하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먼저 천사백사십을 나눠볼까요? 나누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최대 공약수나 최소 공배수에서 했던 것처럼 나누어지는 수로 차례대로 나눕니다. 이때 나누는 수는 소수로 해야 됩니다. 소수가 뭔지 알고 계시죠? 일과 자기 자신만 약수를 가지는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수가 있겠죠? 천사백사십을 이로 나눈 결과를 적습니다. 이걸 바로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천사백사십을 적고 나눗셈처럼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칠백이십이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칠백이십은 이로 나눠지니까 삼백육십, 또 이로 나눠지니까 백팔십, 또 이로 나눠지니까 구십, 또 이로 나눠져서 사십오, 사십오는 이제 이로는 안 나눠지고 삼으로 나눠지네요. 십오, 또 삼으로 나눠져서 오. 그럼 천사백사십이라는 숫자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고, 이렇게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천오백삼십육을 소인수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삼십육을 적고 나누어지는 두 수를 적습니다. 이와 칠백육십팔의 곱이고, 또 칠백육십팔은 이와 삼백팔십사의 곱입니다. 삼백팔십사는 또 이와 백구십이의 곱이고, 백구십이는 또 이와 구십육의 곱입니다. 구십육은 또 이와 사십팔의 곱이고, 사십팔은 또 이와 이십사의 곱입니다. 물론 이렇게 꼭 소수인 이를 사용하지 않고 뭐 사와 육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항상 모든 수가 소수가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써주어야 합니다. 그럼 이가 총 몇 번 곱해졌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무려 아홉 번 이가 곱해지고 추가로 삼이 곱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천오백삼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아홉 번을 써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겠죠. 수학은 이런 번거로움을 싫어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지수입니다. 이가 아홉 번 곱해졌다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이런 형태의 표현을 이미 쓰고 있습니다. 삼 곱하기 오는 사실 삼을 다섯 번 더한 것을 간단히 나타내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를 아홉 번 곱한다 라고 한다면 이걸 간단히 나타내는 방법은 이를 적고 아홉 번을 곱한다를 이렇게 위에 작게 적는 것입니다. 이처럼 같은 수가 여러 번 곱해지면 곱하는 수와 곱한 횟수를 이용하여 식을 간단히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이의 다섯 제곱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때 곱하는 수 이를 거듭제곱의 밑, 곱하는 횟수 오를 거듭제곱의 지수라고 하며 이의 다섯 제곱 이렇게 읽습니다. 단 이의 제곱은 이의 제곱이라고 읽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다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천사백사십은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곱해져 있고 거기에 삼이 두 번 곱해졌으며 오가 한 번 더 곱해졌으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천오백삼십육은 이가 아홉 번 곱해지고 삼이 한 번 더 곱해졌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 장 넘겨서 실제 여러분들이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숫자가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의 숫자를 모두 소인수 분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소인수분해 해보셨나요? 소인수분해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이 주어진 숫자의 약수를 빠짐없이 구해보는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숫자 카드가 무엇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가 약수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숫자 카드, 그게 소수였죠. 소인수 분해되어 나온 소수의 개수만큼 우리는 숫자 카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뒷장에 보면 카드가 있습니다. 이 중 여섯 장의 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각자 이미 어떤 카드를 만들어야 될지 모두 생각해 보셨죠? 예를 들어 오백사와 같은 경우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로 소인수 분해되기 때문에 이 카드가 세 장, 삼 카드가 두 장, 칠 카드 한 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드를 한 장씩, 두 장씩, 세 장씩 이렇게 차례대로 뽑아가면 약수를 빠짐없이 찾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만 삼십과 같은 크기가 큰 수의 약수를 나눗셈으로 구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만든 이 숫자 카드만 있으면 우리는 약수를 빠짐없이 모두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숫자에 대해서 해봐도 좋지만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 후에 모든 약수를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구해보셨나요? 시간은 좀 걸렸을 수 있지만 아마 차근차근 찾아보면 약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찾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처럼 큰 수의 약수를 찾을 때 소수 그리고 소인수분해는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를 조금 더 소인수분해를 바탕으로 깊이 있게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